뭐 풀면서 들어도 되고 일단 얘기를 좀 해볼까요? 시험이 끝났잖아요, 또. 근데 이제 우리가 벌써 1학년이 돼서 세 번 시험을 봤거든요. 선생님이 매번 하는 얘기지만 3학년의 2학기를 버린다고 치면 10번의 시험을 봐요. 이렇게. 그죠? 넷, 넷, 둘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그 중에 이제 한 3번 정도 시험을 본 거예요. 뭐 계속 어느 정도의 점수를 유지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이제 들쑥날쑥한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못 보는 사람도 있긴 한데, 뭐 선생님 했던 얘기는 계속 똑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아직 1학년이에요. 그래서 계속 얘기하지만 양이 중요해요. 근데 이 양은 지금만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계속 중요해요. 문제를 많이 풀어야 돼요. 근데 이제 지금은 내가 초창기에 겨울에 니네 처음 만났을 때 했었던 얘기와 좀 다르게 이제는 차이가 많이 나요. 그때는 차이가 많이 안 났을 거야. 근데 지금은 무슨 차이가 많이 나냐면 한 시간에 풀 수 있는 양의 차이는 학생마다 많이 달라요. <clears throat> 근데 그게 나중에는 질로 이어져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하나의 시험을 본다. 수능 문제 30문제를 푼다. 라고 했을 때 3학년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고득점을 받으려면 특히 1등급 아이들이나 이제 점수대가 높은 초반대 아이들의 대부분은 쉬운 문제들을 정말 빨리 풀고 나머지 시간을 어려운 문제에 할애를 해요. 근데 본인들도 그렇게 시험을 풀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냥 기본적인 문제에서의 양을 이기지 못하면 질이 높은 문제를 절대 풀 수 없다는 얘기예요. 내가 아무리 어려운 문제 잘 풀면 뭐해? 시간이 부족한데. 그래서 원래 가면 갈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러니까 1학기 때 원래 끝냈어야 되는 얘기가 선생님 시간이 부족해요 라는 말은 이제 없어져야 돼요. 물론 2학년 때 가면 또 얘기가 좀 달라지긴 해요. 하지만 본인이 진짜 그 양을 어느 정도 해결을 하고 풀 수 있다면 시간이 부족하다라는 건 점점 사라져야 돼요. 물론 예외인 학교도 있긴 하죠. 하지만 대부분은 그래야 됩니다. 그게 또 맞아요. 그래야 되고요. 앞으로도 계속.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그놈의 실수. <clears throat> 문제를 잘못 읽는다던가. <clears throat> 이제 이런 것도 1학년 때 끝내고 가야 돼요.
2학년 때 이런 것들을 많이 끄집어내는 사람들은 1학년 때도 그랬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해결하지 못하고 2학년에 올라간 거거든요. 웬만하면이 아니라 진짜 그냥 대놓고 1학년 때 이건 끝내셔야 돼요. 문제를 잘못 읽는다던가 실수를 한다던가 뭐 OMR을 잘못 마킹한다던가 순서를 바꾼다던가 3번을 답을 해놓고 4번에다가 표시를 한다던가 이런 말도 안 되는 더하기 빼기를 잘못한다던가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고등학생이? 그러면 안 되잖아요. 세 번째는 가장 하고 싶은 말인데 이제는 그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보면 본인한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본인이 본인한테 스트레스를 엄청 주는 사람이 있고요. 본인이 본인한테 엄청 관대한 사람이 있어요. 본인은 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나한테 되게 관대하다라는 건 어떤 거냐면, 아 그냥 뭐 여기까지만 해. 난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 특히나 이제 선생님 한번 얘기한 적 있죠. 자기가 머리에 좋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 중학교 때 좀 했어. 고등학교 올라서도 좀 괜찮은데? 점수? 괜찮은데지 엄청 잘하는 데는 아니잖아요. 근데 그냥 나는 이 정도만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자기의 상한선을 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상한선은 없어야죠. 발전하는 데 있어서 상한선이 있으면 어떡합니까? 하한선은 무조건 있어요. 난 이거 이상은 해야 돼. 이거 이상은 무조건 해야 되지 않겠어? 라고 하는 하한선이 점점 점점 올라가야 되는데 위에다가 상한선 이렇게 딱 쳐놓고서 야 이건 좀 더 해 그러면 전 여기까지. 저희 학교는 이 정도까지밖에 안 나와요. 이건 발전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특히 심지어 벌써 1학년 때부터 그건 말이 안 돼요. 내가 2학년 말에 가서 선생님 전 진짜 여기까지만 할 것 같습니다. 못할 것 같아요 라고 하면 그래 뭐 너의 능력이 거기까지면 어쩔 수 없다라고 하고 그냥 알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잔소리를 계속 하겠죠. 근데 1학년이 벌써부터 본인의 상한선을 만드는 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한 부류는 더 뭐예요? 본인이 본인한테 스트레스, 주위에서 아무도 뭐라고 안 해. 주위에 사람이 다 좋아. 엄마도 심지어 좋아. 선생님도 뭐 그닥 막 내가 뭐 그렇게 막 니네한테 막 죽으라 잔소리만 안 하잖아. 옛날에 되게 많이 했단 말이야. 근데 그거보다 문제 하나 더 푸는 게 나으니까. 근데 진짜 주위에서 내가 시험을 못 봤다고 해서 뭐라고 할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그럼 본인이 본인한테 스트레스를 엄청 줘. 왜 그러는 건데? 아, 그러고 공부를 하든가. 본인이 본인한테 스트레스 줄 거면 공부를 하든가. 스트레스를 엄청 주면서 자기 스트레스 계속 받으면서 잠도 못 자고, 그래서 또 공부도 안 해. 밤새. 그 다음에 하고 와서 또 밤새 또 고민했으니까 또 하고 와서 또 자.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공부에 대한 방법은 하나도 얘기 안 하고 있어. 네 번째. 조금 다른 얘기지만 여기도 시간이 문제예요. 여기는 시험 보는 시간에 대한 얘기고, 이건 뭐야? 자기 시간 관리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내가 이제는 내가 저번에 시험 볼 때 시험 보기 전에 그 얘기 했었잖아. 이제는 눈에 보이지? 나랑 똑같이 노는데 쟤는 계속 1등급이야. 눈에 보이지? 걔네들이 내 입장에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내가 쟤가 머리가 좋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걔는 그만큼의 여태껏 노력을 해온 거고, 그리고 그만큼의 시간 관리를 잘하고 있는 거예요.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 거라고. 근데 이건 공부를 많이 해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자기 관리적인 효율 방법인 거예요. 공부를 안 하다가 갑자기 내가 되게 효율적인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어떻게 공부하는지도 모르는데. 내가 시간을 되게 잘 아꼈어? 아니잖아. 내가 얘기했지. 고등학교 처음 들어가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라 그랬어? 적응. 일주일에 내가 수학학원 이틀 가, 영어학원 이틀 가. 수학학원이 숙제가 밀렸어. 내일 뭐 하지 뭐. 아니, 수학학원 가기 전날 하지 뭐. 하다가 그때 가면 무슨 숙제가 또 와? 영어 숙제가 와. 수행평가가 와. 그럼 니는 뭐 해? 우선순위를 정하지. 영어학원 안 가면 혼나. 아, 학교 거 수행평가부터 하자. 영어학원, 아, 수학 숙제 못했네. 그냥 가자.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게. 그 중간에 어떻게 딱 끊고 해결한 다음에 그다음부터 열심히 하든가. 근데 그렇게 되면 흐지부지 되면서 계속 자기를 봐주는 거죠. 괜찮아. 다음에 하면 돼. 다음에 하면 돼. 그러다가 시험 기간이 오면 그래, 시험 기간이니까 지금부터 하면 돼. 너무 늦어요, 수학은. 네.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 세 번 정도 시험 봤으면. 응? 이제 고등학교 다녔고, 고등학교 이제 거의 좀 있으면 1년 다 돼가는 거야. 나랑 수업한 지 1년 다 돼가. 지금 10월이잖아. 우리 12월에 만났거든? 나랑 10개월간 얼굴 본 거야. 처음부터 있던 사람들은. 나중에 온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벌써 1학년이 된 지 그만큼이 된 거라고. 예비로 따지면. 그동안 어떻게 자기가 지냈는지, 어떻게 공부를 하고, 그걸 어떻게 시험을 봤는지에 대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되돌아볼 때가 됐어요. 지금 아니면 언제? 아, 기말고사 보고 나서 그때 연말이야. 정신 하나도 없어. 막 크리스마스 다가오고 막 2학년 되고 결과도 준비하고 막 그럴 때는 자기를 돌아보는 건 글쎄요. 시간이 될 수 있으면 하면 좋죠. 힘들어요, 생각보다. 이제 슬슬 본인이 공부를 잘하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볼 때예요.
아니, 본인에 대한 생각이 있다면. 그리고 선생님이랑 맨 처음에 상담했을 때 기억나나? 내가 이거 물어봤잖아. 야, 너 꿈이 뭐야? 물어봤을걸? 선생님, 저 노트에 적혀있는 사람이 있고 안 적혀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아직도 확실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 저 아직 없어요. 뭐 할지 모르겠는데요? 이제 결정하셔야 됩니다. 이게 막 무턱대고 갑자기 결정하란다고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닌 건 알겠는데, 대학 갈 거 아니야? 안 갈 거야? 안 갈 거면 여기 왜 앉아있는 건데, 돈 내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무슨 대학에 무슨 과 갈 건데? 그걸 결정해야 길을 가지. 남들이 다 그냥 저쪽으로 가니까, 대학 가려면 저로 가나 보다 하고 이렇게 어슬렁어슬렁 따라가는 거야? 그건 아닌 것 같지 않아? 내가 갈 길을 내가 찾아서 가야지. 바빠 죽겠는데 길도 모르고 그냥 막 달려? 목표가 있어야지. 목표를 향해서 가야지. 그래야 방법이 생기는 거야. 지금부터의 대학은 좀 예전부터 그랬지만 정보예요. 정보전쟁이야. 거기 그 과에 가려면 뭘 어떻게 해야 돼? 학생부를 어떻게 준비해야 된대? 뭘 준비해야 된대? 뭐가 있어야 된대? 그 학교는 논술로 가는 게 낫대. 수시로 가는 게 낫대. 정시로 가는 게 낫대. 없잖아. 있어? 가지고 있어? 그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준비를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나중에 힘들어요. 거기에 맞춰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알겠죠? 이건 나중에 선생님이 도와줄 수 있어요. 이것만 갖고 와. 이건 내가 도와줄게. 입시가 계속 바뀌고 있잖아요. 어차피 너희들한테는 절대 적용되지 않고 니네가 재수를 한다고 해도 그럴 리는 없지만 지금 현 중이잖아요. 왜냐면 니네는 현 중 고1이니까 얘네는 상관없잖아. 뭐 삼수할 거야? 아, 그거가 아니면 얘네랑 전혀 상관없잖아. 입시 정책이 바뀌었다는 뉴스는 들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은근히 고민하고 있는 애들이 얘네들이야. 예비고. 이거 어떡하지? 절대 재수하면 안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교육정책이 바뀌면 이게 얘기가 달라요, 많이. 생각보다. 그래서 뭐 학점제 거기다가 또 등급도 5등급으로 바뀌고 수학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이 바뀌어요. 막 이게 들어가고 수리 대수 파트 따로 나뉘고 뭐 심화수학이라고 해서 미적이랑 기하가 따로 빠지고 확통이 심지어 같이 다 들어가 버리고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런 정보들이 없으면 준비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현 중2의 엄마들은 난리가 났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모르겠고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런 정보들을 찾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은 이제부터 대입은 고2이 결정을 한대요. 선생님 맞다고 생각해요. 니네 느끼고 있지 않아? 어느 고등학교에 가서 어떤 내신을 따고 어떤 분위기에서 공부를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대학을 갈지가 결정이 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증폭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대입보다 고입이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생각을 열어둬야 되더라. 아, 그냥 무작정 공부만 하자? 또 괜찮아. 공부를 한다면. 근데 내 꿈을 이루고 싶으면 일단 어떻게 가야 될지도 알아야 되고, 그러면서 거기에 맞춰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준비하셔야 돼요. 엄한 애들 와서 얘기하는 거 듣지 마. 학교 가면 그런 애 있잖아. 야, 나 1등급이잖아. 알지? 막 이러면서. 내가 들었는데 대학에 가려면 이렇게 해야 된대. 그거 왜 그런 얘기 하고 다니는지 알아, 걔네가? 다른 애들 의지를 꺾으려고 하는 거야. 뭐 그렇게 치밀하진 않겠지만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뭐 대학을 가려면 어떤 대학을 가려면 이런 걸 해야 된대. 야, 내신 준비 안 해도 돼. 정시만 잘 봐도 갈 수 있어. 요새는 그런 세상 아니잖아요. 이제 좋은 대학 가려면 수시와 정시를 둘 다 준비해야 돼요. 그런 세상이야. 많이 바뀌었다고. 그러니까 그런 정보들을 좀 들으면서 준비하면서 이상한 유튜브 보지 말고 유튜브에 저런 거 되게 많이 나와 있으니까 좀 보고, 어? 대입이 어떻게 바뀌었더라, 모집 일강이 어떻게 되더라, 지금 3학년들은 어떻게 가더라, 이런 것들 좀 뭐 디테일하게 보라는 얘기는 아니야. 그래도 받아야 된다는 거지. 조금 이제 어린이 좀 됩시다. 어린이 된다는 게 쉬운 건 아닌데 어른이 될 준비는 해야 될 거 아니야. 대학 안 갈 거냐고. 갈 거 아니야? 안 갈 거 아니지? 가는 거잖아. <laughs> 가야지. 어? 선생님이 지금 매번 얘기하지만 3학년을 맡고 있는데 선생님이 또 은근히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시험이 이제 한 달 남았거든? 진짜 한 달 남았어. 딱 한 달 남았단 말이야. 근데 고3들 얼굴을 보면 이미 답이 결정되어 있어요. 이 한 달은 그냥 시간이 빨리 지나가게끔 하는 얼굴들이 되게 많아요, 은근히. 그러니까 일단 생각보다 대학을 가는 거에 대한 결정이 빨리 결정돼요, 옛날에 비해서. 옛날에는 시험 봐봐야 알지 라고 하지만 지금은 그냥 9월 모의고사 보면 학교 선생님들이 그걸 그냥 상담을 해요.
야, 너 이 정도 이렇게 해서 대학 가겠냐? 이런 얘기부터 하고, 수시 쓸 때도 6월 모의고사 본 거 가지고서 맞춰서 써줘요. 그거보다 더 잘 볼 수도 있거든. 그렇잖아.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니까. 6월부터 11월까지 5개월 동안 열심히 하면 또 점수가 바뀌어요. 나는 그렇게 믿거든. 나 그렇게 하는 애들 많이 봤고. 근데 지금은 아니라고. 미리 애들이 2학년 때부터 어느 정도 결정이 되잖아. 그럼 그때부터 아, 나는 안 되는구나라고 생각하고 접고 그냥 공부를 한다고. 그럼 역전은 없죠. 저기 앞에 달려가는 애를 내가 잡아야겠다고 때려가는 게 아니라 쟤만 그냥 따라가자가 돼버리는 거야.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 내가 아까 개별 상담할 때도 내가 얘기 제일 많이 했던 단어가 뭐냐면, 근데 왜 고1 때부터 이게 없는 거야? 제일 많아야 될 때 아니야. 3학년도 이게 없거든, 지금 내 눈엔. 한 달 뒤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한 달 동안 내가 미친 짓을 해서 벌어가지고 어떻게든 대학에 가려고 생각을 하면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야. 지금 내가 보는 모의고사 보는 3학년 몇들은 이미 눈이 풀렸어. 아, 그냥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이딴 얘기는 하고 있다고. 자기 인생인데. 근데 니네도 마찬가지야. 선생님, 제가 이렇게 해서 뭐 등급 더 따라갈 수 있겠어요? 뭐 잘하는 애도 어떻게 이겨요? 해봤냐고. 있어봤냐고. 공부할 의지가. 전혀 없잖아. 있는 사람 있지. 내 눈에 보여. 아, 쟤는 되겠다. 쟤 언젠가 따라가겠다. 근데 없어. 대부분이 없어, 이게. 그러니까 1등급 애들이 그 자리를 계속 차지하고 있는 거야. 니네 의지를 다 꺾어놓고 있는 거고. 근데 왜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아, 못 이길 것 같아? 해봤냐고. 싸워봤어? 싸울 생각도 안 하고 있잖아. 못 이겨요. 안 돼요. 이게 또 자기 합리화한 거야. 자기를 계속 봐주고 있는 거라고. 왜? 그게 마음이 편하거든. 엄청 편하지. 알고 있어. 나도. 나중에 후회한다니까. 나중에 후회라도 하면 다행이지. 왜? 그건 생각이 그때부터 튀었단 얘기니까. 되게 옛날에는 선생님이 애들 대학을 보내면 대학을 좀 공부 안 하다가 어설프게 가는 애들은 꼭 술 먹고 전화가 와. 1학기 때쯤. 선생님이 했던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알겠대. 근데 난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다. 아무튼 알겠대. 그러면서 뭐라 했는지 알아? 후회가 된대. 근데 그런 애들은 나중에 재수를 하건 반수를 하건 다른 대학에 또 가. 신기하게. 그런 의지가 있어야 된다고. 대학 가보면 느낀다니까. 아, 내가 좋은 대학에 왔구나. 아, 여긴 좀 아닌 것 같다. 느껴진다고. 그래서 좋은 대학에 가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계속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내가 이거 한 시험 끝날 때마다 한 번씩 얘기하는 것 같거든. 들었을 거 또 들었고 또 들었고 했을 거야. 좀 기억을 하라고. 이미 박히라고. 언젠가는 이 중에 몇 명은 그래도 트이는 사람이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야. 왜? 작년, 과거에 그랬으니까. 내가 그 많던 애들 중에 몇 명이 트이는 걸 봤으면, 이거 그래도 한 1%는 성공률이 있다라고 하면 난 계속 할 거야. 100명 중에 한 명은 정신 차리는 거잖아. 그럼 난 계속 할 거야. 그 한 명을 위해서라도. 무대기 바쁜 게 뭐 무슨 상관이야. 상관없어. 나는 직업이 말하는 거야. <laughs> 입업하도 상관없어. 목이 터져도 괜찮아. 얘기할 건 해야 될 거 아니야. 정신 차려. 본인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정신 차려야 돼. 지나간 건 어쩔 수 없어. 일어나야지. 바꿔야지. 계속 그 상태로 있을 거야? 안 돼, 안 돼. 한 번만 더 생각해봐. 많은 걸 갑자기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그럼 몸이 아파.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바꿔봐. 안 됐던 거 조금씩 해보고. 그럴 때 있잖아. 아, 여기까지 하고 싶다라고 할 때 조금만 더 하고. 하나만 더 하고. 아, 그만할까? 한 30분만 더 하고. 그만 풀까? 한 두세 문제만 더 풀어. 그러면 돼. 내가 원하는 건 딱 그거야. 갑자기 공부 안 하던 애가 뭐 밤새 공부하고 이러면 큰일 나. 병난다니까. 몸도 적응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조금씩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일단 생각부터 바꾸고. 내가 원하는 건 딱 그거야. 그래서 기말은 7주 남았어. 중간은 여름방학도 있었고 길어서 조금은 그래도 널널하게 할 수 있었지만 기말은 그만큼 널널하지 않을 거야. 특히 시험 범위가 많은 광남. 할 게 되게 많고 숙제도 많을 거야. 어떻게든 해와. 지금 해야 돼. 그렇다고 오늘부터 미친 듯이 하라는 얘기는 아니야. 나도 서서히 서서히 줄 거야, 서서히. 근데 해와야 돼. 어떻게든 버티면서 해와봐. 그럼 나중에 니네가 2학년 때 지금 버텼던 힘이 나중에 2학년에 버티는 힘이 될 거야. 여태 잘 버텨왔던 사람들은 그대로 하면 되는 거고. 할 수 있어. 이번 달에 고생하고 다음 달에 다른 과목 해. 다음 달에 기출만 풀 테니까. 내신 대비 하러 올 때 가서 공부하고 그러면 되잖아. 숙제가 없다는 얘기는 아니고. 숙제는 있을 거고. 해야 돼, 얘들아. 1학년 잘 마무리하자고. 후회 없게. 마지막이야. 나중에 가서 1학년 전체 평점 나왔을 때 울지 말고. <laughs> 나중에 3학년 돼서 나중에 평점 나왔을 때 선생님 제가 1학년 때 진짜 이것만 잘 봤으면 2점대가 아니라 1점대를 찍는 건데 이런 얘기 하지 말고.
3학년들이 가장 얘기하는 게 뭔지 알아? 내가 항상 얘기하는데 진짜 0.1, 내신 평점 0.1, 내신 평점 0.05가 너무 아쉽다고 얘기를 해. 이 0.1이 얘들아 대학을 가른다? 그러니까 2.1이냐 2.2냐는 생각보다 되게 커. 지금은 니네가 현실적으로 피부에 안 와닿아 이게. 그렇게 표 봐야 돼. 이렇게 딱 붙어있는 거 있거든. 정시요강, 뭐 수시요강 표 딱 있어. 이렇게 결과표. 그런데 보면 내가 그런 생각이 든다니까. 계산이 빠른 애들은 그에게 딱 떨어지잖아. 아씨, 내가 그때 1학년 때 수학을 3등급이 아니라 2등급을 맞았어야 되는데. 그럼 내가 여기 붙었을 텐데. 그런 생각할 수 있다고. 그때 가서 울고불고 하지 말고 지금 해놔. 진짜 완전 달라. 이게. 선생님은 3학년을 자주 맡고 내가 저런 걸 계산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이 학원에서 진학팀이어서 보인다니까? 그냥 아, 저놈 새끼 저거 2.3을 갖고 왔네. 아, 2.1이면 참 좋을 텐데. 그런 생각 한다고. 진짜 얘들아 무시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하자. 어? 할 수 있을 때. 그들보다 지금 고3보다 지금 고2보다는 니네가 시간이 많다라는 것만 기억해. 충분히 할 수 있어. 지금껏 내가 등급이 어떻든 간에 상관없어. 앞으로의 등급이 더 중요한 거 아니야? 7번 남았어. 3번 지나갔고 지나간 건 잊어버리고. 어떻게 못 바꾸잖아 지금. 뭐 시간을 돌릴 거야? 뭐 학교 가서 조작할 거야? <laughs> 못 바꿔. 앞으로만 잘하면 된다. 충분히, 아주 충분히 벌 수 있어. 진짜야. 가능해. 도와준다니까. 해보자고. 부탁이다, 제발.